반갑습니다 고리의 선장입니다 2월 14일 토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두산 에너블티 주님들 연휴가 시작되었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우리 두산 에너블티 주님들께 엄청난 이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토요일 새벽에도 출근을 했습니다 지금 촬영시간이 새벽 5시를 지나고 있는데요 목이 잠겨요 주님들 이해 좀 해주시고요 연휴 끝나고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칠 뉴욕 증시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 이 소식을 알려드릴텐데요 뉴욕 증시는 제가 분석을 했는데 상방이 불장을 예상하고 있어요 코스피는 그랬을 때요 1,2분기 한6 0 포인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두산 에너빌리티 목표가는 14만원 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 분석을 오늘 들어보시면 어떠한 조정에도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놓치지 않으실거고 두렵지 않으실거예요 그리고 제가 1500종목을 다 뒤져가지고 삼성그룹이 최대 주진 어떤 한 종목을 찾아놨거든요. 제가 2월의 종목으로 오늘 방송에서 추천드릴테니까요. 주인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휴 끝나고 국내 증시의 영향 밀칠 뉴욕 3대 지수 모두 오늘은 약보합세로 마감이 될것 같네요. 좀 근데 새벽 6시에 마감이 되는데요. 두산열티한테 좋은 소식이 뭐냐면은 오클로라는 미국의 원정관련주가 있습니다. 오늘 2.27% 지금 상승 중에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마감이 된다면 은 두산열티한테 굉장히 좋은 거죠. 이 밖에 뉴스케일 파워라는 또 원정관련주가 있어요. 1.43% 상승했기 때문에 주말 뉴욕증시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산열티 금일 요 마감해요. 97,100원에서 마감됐거든요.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었죠. 99,900원을 찍었습니다. 었 여러분 99,900원에서 왜 조정이 들어왔을까요? 이 10만 원은요. 딱딱 떨어지는 우리가 라운드 피겨라고 부르는 구간이라서 여기서 조정이 온 겁니다. 이제 앞으로 이 10만 원을 뚫고 안착이 된다면은 정말 높은 목표가가 나오는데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알려 드릴게요. 왜 두산 에일티를 주목해야 되는가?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 주세요. 먼저 두산 에일티 목표가는요. 2007년도 고점인 14만 원을 잡아놨습니다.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근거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그 근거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뉴욕 목정시 차트를 보시면 나스닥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완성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S&P 500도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완성하고 있죠. 올해 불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전 고점을 뚫었을 때는요, 상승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게 미친듯이 상승할 수 있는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라는 건데, 삼각수렴을 완성하고 밑에서는 매수가 계속 붙으면서 올라가고요. 이전 고점을 뚫었을 때는 이전에 상승한 길이보다 훨씬 많이 올라가는 그런 패턴입니다. 지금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완성한 후에 이전에 상승한 길 길이만큼 상승했고 삼성전자도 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완성한 후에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을 했죠 지금 뉴욕 증시가 이 패턴이 등장했기 때문에 국내 증시 뉴욕 증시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거죠 실제로 ai 반도체 대장 엔비디아도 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완성한 후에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 걸볼수 있고 이 이후에도 조정을 주면서요 여러분들 미친 듯이 상승하는 걸볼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 굉장히 기대가 되는 국내 증시입니다 그래서 우리 종목들 조정 시에는 항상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올해 놓쳐서 나왔는 종목이 있어요. 제가 정말 어렵게 찾은 종목인데요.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살펴보세요. 제가 종목을 추천드릴 테니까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무리 전문가라고 해도 이런 종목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1500종목 정도를 다 뒤져야 찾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좋은 종목 찾기가 왜 어렵냐면요. 시총 괜찮아야 되고 5년간 실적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 적어도 거래정지 상장페이지 위험이 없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그런 위험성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찾은 종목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절 놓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이 기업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예요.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진행하고 삼성이 진행하고 있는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팩토리 중심인 AI 소프트웨어 관련 주이고요. 지금 이 기업은 현재 5년간 흑자를 지속하고 있고 실적 추이를 보시면 5년간 폭풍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픈AI가 진행하는 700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이고요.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번개 차트 월봉 하단 60일선이에요. 이 번개 차트라고 하는 건 매번 나오는 게 아니에요. 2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번개 차트가 나오면 단기가 100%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 기업은 삼성전자랑 쌍둥이 차트입니다. 그 시총 높고 무거운 삼성전자도 이 번개 차트 바닥에서 매집 후에 100% 이상 상승했어요. 5만원에서 10만원 갔죠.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삼성전자 왼쪽 차트와 똑 같이 번개 차트가 나왔고요. 지금 바닥에서 매집 중이에요. 이때 삼성전자 매집했던 구간과 정말 흡사하고요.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100% 상승할 수 있는 유일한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주님들 재방송이면 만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종목명을 방송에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 바닥에서 매집 잘 하고 있는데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 물량이 해결이 안 돼요. 제가 이 좋은 종목을 망칠 수 없고 지금 고래들이 잘 매집하고 있는 중인데 매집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 생각을 했어요. 지금 하단에 제 번호를 심어놨습니다. 010 6504-557이 제 번호인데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이 종목명을 보내드릴게요. 제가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바로 확인하시고 각자가 알아서 매매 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을 잘 노려보시면 우리 주인들의 시드의 색깔과 지갑의 두께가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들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주님들 문자 보내기 정말 귀찮죠? 저도 귀찮습니다. 문자 받으면 일일이 빠르게 보내드려야 되니까 왜냐하면 급해요. 이 바닥을 잡아야 100% 수익률이 나는 거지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잡으면 수익률이 50%밖에 안 되니까 적어도 지금 바닥에서 볼린저밴드 상단까지는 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주인들도 귀찮고 저도 귀찮지만은 이 방법 밖에 없다는 거. 하지만 우리 주인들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고 주인들은 좋은 종목 받아볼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종목명 보시고 여러분들 네이버 치면은 다 검색이 되니까 정말 매매해보기 괜찮으실 거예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 주부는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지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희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 기업분석으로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이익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 15%밖에 안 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버핏은 ROE 15% 이상 종목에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3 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알수 있죠. 이 기업은요 노란색 표시가 4 개입니다. 별네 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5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정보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나고 위에서 잡으면은 50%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인들 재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국내 주식장 굉장히 분위기 좋을 거예요. 일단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고요. 그럼 반도체 섹터는 2, 3년간 불타오를 수밖에 없고, 지금 앞으로 대한민국은 AI 팩토리 구축을 하고 있는데, 삼성과 같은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도 있고, 뭐 반도체 자동차, 조선, 원전, 전선, 전력, 바이오... 회사까지. 그러니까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 지금 5년간은요. 모든 섹터의 종목들이 잘될 것이다. 남들이 잘 분석 안 하는 건데요. 제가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보면 단기간에 20만원. 2, 3년에는 30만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이게 지금 25년간 이 평행 추세를 이루면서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이 안에서 놀고 있단 말이에요. 자세히 살펴보시면 추세선 중단을 뛰어넘었죠. 보통 이렇게 중단을 뛰어넘잖아요. 상단 만나러 갑니다. 그러면 20만원 30만원 가는 거예요. 앞으로 대한민국 5년 년의 미래는 밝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대한민국의 미래 잘 들어보셨죠? 앞으로 5년간의 국내 주식 시장 분위기 굉장히 좋을 겁니다. 오늘 제가 종목 하나 선물로 알려 드렸는데요. 이 번개 차트가 매번 나오는 차트가 아니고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우리 주임들 6504의 557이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빠르게 이 종목을 보내 드릴 테니까 종목명 받아보시면요. 빠르게 살펴보셔 가지고 우리 주임들 수익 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요. 좋아요 한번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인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래 선장이었습니다.